자, 급수교재 삼십육 번. 이런 부등식 영역은 이제 교과정이 빠졌는데 그렇다고 이 문제를 안 풀 수가 없어서 이거의 뜻은 x절대값 더하기 이와이 절대값은 사 다이아몬드죠. 와 이 경계선과 그 내부 여기, 알겠죠? 그 이루어진 도형에 속하는 점들의 집합을 티엔이라 하고, 이거는 좀 정리를 했어요. 등호라 생각하시고 이 직선과 이 직선의 윗부분, 알겠죠? 윗부분에 있는 점들의 집합을 알엔이라 하면 에스엔은 티엔과 알엔의 교집합, 알겠죠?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막 풀어헤쳐서 문제가 길어졌다고 치고, 알겠죠? 이렇게 나타낼 수는 없으니까 나온다면 뭐 이런 식으로 풀어헤치겠죠. 교육청 기출문제입니다. 이게 나왔을 때도 그때 당시 교육과정에서도 여러분들이 이걸 집어넣어서 막 이렇게 y절편 구하고 교점 구해서 막 사각형을 삼각형을 좀 그런 게 아니라고요. 지금 우리가 알고 싶은 건 limit 에스엔이죠. Limit 에스엔입니다. Limit 에스엔. 그래서 어떤 문제들은 이렇게 limit 에스엔을 구하기 위해서 에스엔을 만들어서 극한값을 보내기도 하지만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직선이 어디로 갈까? 그걸 먼저 생각을 하시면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가면 이건 일로 가죠. 이건 영으로 가잖아요. 아, y는 x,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상황, 알겠죠? 이걸 s라 하면 이 s는 이 다이아몬드 여기 이 직선하고 직선의 극한 직선이 이거잖아요. 여기 이 부분 이 s다. 알겠죠? 그러니까 에스엔을 만들어서 limit를 보내기도 하지만 에스엔을 만들기 전에 있는 막 여러 가지 경계선 도형들의 극한값을 보내서 그걸 가지고 극한값을 구할 수도 있다. 네. 알겠죠? 가끔 나왔습니다. 이걸 복잡하게 만들 게 아니구나. Limit 에스엔만 구하면 되니까. 그래서 S는 이 다이아몬드의 절반, 이게 와이는 엑스도 대칭 도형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 곱하기 네 개 있죠, 삼각형이. 네, 그래서 답은 팔입니다. 네, 별표 쳐야 됩니다. 필기!